음, 잘 잤다. 안녕하세요, 리폴트입니다. 제가 오늘 무명이랑 탱이랑 회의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네, 지금 시계로 보면 네, 늦었죠. 네, 네, <laughs> 늦어버렸어. 산책하다가 밤에 새벽에 산책을 하다가 <laughs> 졸려서 잤는데 <laughs> 늦잠을 자버렸네요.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하죠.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이십 분 동안 기다렸는데.
뭐야, 귀신이 아니네.
뭐냐?
나 귀신이 아니야.
<laughs> 미안해. 문이 혼자서 열리기.
아, 힘들어.
야,
얘들아, 내가 좀 늦었지. 내가 산책하다가 늦잠을 자버렸다고. 너 때문에.
아, 정말.
야, 약속 잡은 사람은 넌데, 응? 왜 네가 늦은 거야? 어?
맞아, 이십 분 동안 기다렸다고.
몰라, 몰라.
에이, 들어갈 거야. 에이,
에잉,
아, 일단 들어가자, 그냥.
에이, 에이, 에잉, 에이, 리포트, 에잉, 늦잠, 에이.
에잉, 몸뚱뚱이, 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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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
아, 아, 그거. 늦잠 자는 사람이, 어, 말도 많아, 이렇게. 에이.
아, 무명 왜 이렇게 늦어?
아야.
자,
자, 자, 조용히 하고, 빨리 우리 회의 시작하자.
그래, 야, 근데, 잠시만.
그래.
여기 내가 계속 생각해봤는데, 어, 너무 별로 같아. 이상한 냄새도 나고, 지하여가지고 막 퀴퀴야, 어휴.
아, 맞아. 살짝 그러긴 해. 햇빛도 안 주고.
근데, 근데 우린 돈 없잖아.
야, 그래서 내가 알아봤는데, 어, 여기 뭐냐, 명무회사에서 연구소 지어줄 수 있대. 근데 돈이 좀 들어가, 많이.
얼마?
얼마?
삼억?
바가지네, 바가지.
야!
그런 거도 사기야.
야!
어?
<clears throat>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진짜.
딴 데 알아볼게. 야, 근데 거기 삼억이나 들어가는데 막 화려하고 막, 어, 막, 막 그럴지도 몰라.
에헤헤, 이상한 데로 흘러가지 말고. 회의나 해. 그건 나중에 의논하고. 어차피 우리 이걸로도 충분해, 지금은.
그래. 그래야지, 뭐. 긍정적으로.
돈도 없는데. 아, 아까 계속 탱이가 말한 게 거슬리네. 그래도 해봐. 아, 우리 세 명이 모은 돈이 있긴 한데. 일억쯤 되나, 얼만가, 삼억쯤 될라나? 열심히 모았는데. 아, 그냥 질러버려. 아우, 씨, 모르겠다. 아, 안 돼. 그러다 사기당하면 돈 다 날아가는 거잖아. 아, 몰라. 컴퓨터나 마저 해야지. 아, 망했어. 내가 어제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재미있는 컴퓨터. 역시 컴퓨터는 게임이라니까. 아, 어, 뭐야. 에이, 게임하는 도중에 광고 나오면, 에이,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어, 뭐야, 자동으로 들어가지잖아. 어, 뭐야. 뭐야, 여기 확인이 있네. 확인 눌러볼까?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삼억 투자했는데. 명무회사잖아. 아, 망했어. 컴퓨터 부셔버려. 부셔.
어, 뭐야?
아, 진짜 망했어.
야, 야, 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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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너 왜 이렇게 울상이야? 무슨 뭐 돈이라도 날렸냐?
아, 아, 아니야. 내가 무슨 그런 돈을 날려. 나는 그렇게 돈을 소중히 하는 사람이라고.
에이. 아, 그렇지? 뭐, 그럼 됐어. 맞다. 너 오늘 우리 약속 늦지 마라.
무슨 약속?
알겠지? 어, 있어, 그런 게.
<laughs> 어, 알겠어.
어, 그래.
어. 어.
어.
아, 문명이 왜 이렇게 하나, 씨.
아, 그니까.
아, 지워.
아, 예전에는 어, 네가 늦어 이제 어, 무명이었잖아. 어?
아우, 진짜.
뭐, 뭐, 전,
니도
야, 얘들아, 얘들아,
아니,
마찬가지였어.
얘들아!
어?
뭐해, 눈땅쟁이야.
얘들아, 그거 바꿨어. 저기, 우리 집 앞에 명문사가 고, 공사하고 있어.
어?
설마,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뭔 소리야? 야, 맞아? 한번 가보자.
그래, 빨리 가서 말해보자.
그래.
아, 에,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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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뭐야, 저기 왜 마그마 블럭 있네?
어, 뭐.
뭐지, 이거? 아, 저기요. 지금 누구 허락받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이래도 되냐고요?
에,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남의 집 앞에서 이래도 되냐고요.
이러면 어떡해요.
네, 저희는 세 분 중에 한 명의 부탁으로 이러는 건데요.
에?
네? 삼억 투자해서 지금 연구소 짓고 있어요. 물론 짓는 대신 집 사라지고요.
니플스, 너 설마.
아니야, 뭔 소리야. 나 돈을 소중히 한다고. 너는 절대 아니야.
야, 아니야. 너, 너, 너 내가 아침에 했는데 너 진짜 울상인 거 보니까 너 맞네, 맞아.
아, 그래, 나도. 미안해, 미안해.
저기요. 여기 근데 막 럭셔리하고 막 고급스럽고 막 비밀문 있죠?
너 은근 좋아하는 척한다?
아니야, 아니야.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어, 뭐 그러면 됐어. 가자.
순지한 탱.
맞아, 맞아.
아니야, 야, 럭셔리 하면, 럭셔리, 럭셔리 하면 좋은 거라고.
은근 츤데레, 은근 츤데레.
넌, 야, 저기, 저기, 어, 저기에서, 어, 해방되는 거잖아, 안 그래?
왜? 아우, 잘 잤다. 나 밖에 나가볼까?
그치.
아직 아무도 아니라, 어.
안녕.
아니요.
거의 하늘을 날았던 것 같은데, 얘가?
어? 어디 갔어?
야, 우리 지금 그때 동안 우리 막 연구소 잘못해가지고 막 있다가
응. 응.
응.
한 달인가? 두 달인가? 몇, 몇 달이지?
세 달, 세 달.
아, 세 달이야?
삼억이라서 세 달이야.
아, 그래?
어?
<laughs> 되게, 되게 어울리네.
어, 그치?
아재 개그야? <laughs> 지금 오늘, 오늘이 이제 삼 개월 지났잖아.
아니야.
그럼 다 완성되지 않았을까?
좀 더 좋은가 봐.
오!
오, 오, 헐,
오.
오!
오.
대박. 대박.
와.
대박.
야, 우리 들어가 보자! 야, 빨리 들어가!
오.
야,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왜 내 이름처럼 돼 있지? 빨리 들어가자.
명무회사, 명무회사라서 그래.
어.
명문에서 내 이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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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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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거 사기당했냐?
아, 그런 듯. 아, 아, 아,
아, 밖은 너무인데. 아.
아.
아, 아, 몰라. 잠이나 잘 거야. 뭐야.
니 침대에서 자. 니 침대에서 자라고.
아우, 잘 거야.
아우, 잘래.
아, 아, 자자.
응, 잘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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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뻐근해. 아. 얘네 얼마나 자는 거야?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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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아, 이제 잠도 안 오네. 에이, 밟아볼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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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 잠이 안 오지? 에이. 아, 진짜 심심하다. 이 민들레 내가 어렸을 때 되게 많이 꺾었는데. 아, 민들레나 돌릴까? 심심한데. 어? 뭐지? 방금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에, 몰라. 얘네나 밟을래. 팍팍팍. 아니, 한번 다시 확인해보자. 아니! 이런 게 있잖아. 좋아. 어, 오늘 일단. 아, 졸려. 응? 탱이랑 운명이 어디 갔지? 밖에 있나? 밖에도 없는데 어디 있지? 혹시 티타임 카페에 있나? 똑똑똑.
하하, 우리 망했어.
그러니까.
어, 뭐해 얘들아?
우리는 망했어.
하하.
아니야, 우리 사기당한 거 아니라고. 얘들아 정신 좀 차려.
그럼? 그럼.
아, 우리, 우리, 우리 엄청난 거 발견했다고.
그럼.
우리 엄청난 발견이야.
뭔데?
뭔데?
뭔데, 그니까.
어, 어, 알려달라고?
음,
어.
<laughs> 못생겼어. 우리한테 비밀문이 있어.
비메모?
그래, 비밀문이 있다고.
헐, 비밀?
니네가 속은 거였어.
야, 대박.
야, 삼억인데 그 정도 안 해주겠냐?
야, 진짜.
야, 역시, 우와.
야야야, 빨리 보러 가자.
우리 사기당한 게 아니었다니까. 응?
알아서 닫아.
신데레니. 응. 어디, 어디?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닌데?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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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같은데, 입구는?
봐봐 봐봐. 내가 어제 새벽에 일어났거든?
응, 응,
근데 야, 쟤 어디 있어?
어딨어?
뿅. 어제 심심해서 이 민들레를 돌렸어.
응,
응.
어, 근데 진짜, 진짜 보여줄게.
응, 응.
한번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짠! 들어가봐, 들어가봐.
오, 오, 신기해.
오, 오, 고급스러워.
야, 촌스럽게. 네가 어, 촌스러운 거지. 나는 딱 봐도 고급스럽잖아. 어? 봐봐.
응?
안 그래?
오.
그렇지? 그런 거겠지?
야, 야.
응.
여기 방이 세 개야. 저 뒤에랑 오른쪽 왼쪽인데 나 오른손잡이 아니지만 오른쪽 오른쪽이 좋아. 나 오른쪽.
나는 왠지 왼쪽이 끌리는걸.
난 뭔가 뒤쪽이 좋아.
왠지 모르는 이런 자신감.
우리 빨리 들어가자.
그래.
와,
여기 어차피 무전기 같은 것도 다 있을 거야 아마도. 그래서 다 연결할 수 있어.
어, 그, 오, 좋은데?
오, 대박인데?
오, 얘들아 목소리도 들려?
어, 괜찮다.
뭐야 뭐야 인테리어도 다 돼 있네.
오, 괜찮다.
오.
<clears throat> 오,
일, 우리 일단 우리만의 자, 자유시간을 갖자.
그래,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어 틀렸다. 이러쿵저러쿵 다시 바꿔. 이러쿵저러쿵.
저, 저거, 미절고절, 미절고절, 미절고절.
어? 어? 뭐지?
또 없나?
어, 나 너무 무서운데.
어우, 깜짝이야. 어, 어, 어.
야, 혹시 너.
아니야, 아니야.
뭐하냐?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야.
나가볼까?
야, 우리 나가보자.
아, 근데 무섭다, 야.
무섭다. 영화처럼 막 끌려가는 거 아니냐?
에이, 그럴 리가.
야, 빨리, 빨리, 빨리.
어이, 설마.
야, 나 못 나가겠어. 어, 내 몸이 너무 큰 거야. 어.
어, 어, 야, 나 왜 여기 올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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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죽으셨는데. 야, 어, 야, 저거.
어?
저기 봐봐. 저 나무처럼 생긴 거.
어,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나무 맞지 않냐?
아니야, 나무 아니야. 뭔가 이상하잖아.
우와, 우와, 저게 뭐지?
맞아, 뭔가 동글동글하잖아.
어, 저게 뭐지? 우주선 같은데?
가보자.
다시?
가보자, 가보자.
나무 같긴 한데, 뭐 나무 속에 이상한 비밀이 있지 않을까?
응, 한번 가보자.
빨리 가보자. 와, 가보자.
여기 가보자.
어.